작년에 포트폴리오 준비하면서 사랑과 덕질에 관한 이야기를 소재로 해서 만들었는데 디엠지에도 가고
그거 상 받았잖아, DMZ 영화제.
네, 자유연상? 박, 상도 받고 그래서 오, 잘 됐다. 다큐 되게 어, 너무 재밌었어 이러고 있었는데 <laughs> 또 잘 되니까 기분이 좋더라고요. 메일을 혹시 광고 메일이 진짜 많잖아요. 그래도 혹시 중요한 메일이 있으면 전 다 보거든요.
음.
오.
근데 딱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어, 뭐지 하고 이제 바로 찍어서 선생님한테 보냈죠. 바로.
이제 영자원 가면 보니까 볼 수 있겠네.
어.
<laughs> 상암에 이제 박제.
이 시대에 되게 중요한 영상들 모아서 아카이브 해놓는 거거든?
진짜요?
응, 너는 이 시대를 보여준 감독인 거야.